네, 구월이 되었습니다. 이제 사도행전을 마치고 히브리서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어, 구월 한 달도 말씀으로 매일 아침을 새롭게 열어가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의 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 네, 오늘부터 우리는 히브리서의 말씀을 살펴보게 됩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일 장 전체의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 아, 히브리서를 신약의 레위기라고 부르거든요. 왜냐하면 레위기의 말씀의 성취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기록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위대한 대제사장이 되시며 동시에 우리를 위해 완전한 제사를 드리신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이루어졌음을 선포하는 것, 그게 히브리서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특별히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일 장에서는 어, 히브리서의 저자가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상당히 강조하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신성의 강조를 잘 보면 당시에 천사라는 존재, 천사 숭배 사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천사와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높으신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죠. 제가 본문을 묵상하면서 가장 놀랐던 것은 그 하나님의 아들, 모든 구약의 메시지가 증거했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마지막 절에 보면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메시지가 나오죠. 어, 그리스도의 성육신은 우리에게 놀라움 이상의 은혜를 선포해 줍니다. 세상의 어느 신이 자신의 백성을 위해 희생을 하겠습니까? 보통 너희가 희생을 하면 내가 복을 줄게 이렇게 말하지, 어, 신이 스스로 희생을 하지는 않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저는 이 은혜와 감격이 우리 가슴에 깊이 새겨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낼 때 그 은혜, 은혜로 감격으로 살아나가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